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 인형 역사상 첫 의뢰가 들어온 날이에요. 저희 동네에 귀여운 꼬마 친구가 한 명 있는데요. 그 친구의 어머님께서 저에게 의뢰를 해주셨어요. 네, 알리에서 날아온 타오걸 은발머리 친구인데요. 타오걸은 제가 처음에 한 두 번 연습해보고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어, 또 오랜만에 보니 예쁘네요. 이렇게 약간 새 거를 만진다는 게 얼마만인지. 음, 머리가 떡이 많이 져 있네요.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를 뜯어주고요. 나사도 풀어주고요. 머리통 열어주고요. 안구 빼주고요. 타오걸은 속눈썹이 엄청 잘 뽑혀서 좋아요. 초벌 갈갈이! 네, 그리고 성형을 하기 위한 얼굴 스케치 들어갑니다. 이마에 뭐라고 적혀 있는 것 같은데 뭐지? 언제나 찾아오는 갈갈이 타임. 으, 힘들어. 열심히 갈아보는 거야. 힘내자. 마무리 사포질. 사실 이때가 제일 힘들어요. 얼굴을 코팅하는 동안 뒤통수 그림을 그려줄 건데요. 뒤통수엔 이 인형을 의뢰한 의뢰자가 좋아하는 유튜버의 캐릭터를 넣었어요. 멜로우티비라고 귀여운 은발머리 아가씨 그림인데요. 만화책에 나오는 핑크색 어떤 캐릭터 동물도 그려줬어요. 안구 기계 안에 작게 그려줬답니다. 어, 이름이 멜로랑인지 말카롱인지 봐도 봐도 까먹어요. 나이가 드니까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 아휴, 옛날에는 진짜 잘 기억했는데. 그러면서 열심히 그림을 그려주었답니다. 배경은 파스텔로 핑크색으로 칠해줬어요. 안구기계는 그레이 컬러의 핑크톤으로 덮어줬답니다. 코팅하고 나온 얼굴에 메이크업을 해줘야죠. 멜로우 캐릭터와 어울리게 살구살구한 메이크업으로 진행을 합니다. 톡톡톡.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어떤가요? 그림이 좀 비슷한가요? 저는 그래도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우후.
이제 속눈썹을 붙여줘야겠죠? 밑엔 보라, 위엔 흰색으로 작업했어요. 눈줄도 별, 방울, 보라색, 노란색으로 믹스했어요. 네, 안구도 미리 작업을 해 놓았는데요. 보라색, 보라색, 검정색, 은색으로 작업을 해 주었어요. 모두 다 멜로우가 원래 가지고 있는 눈동자 색깔인데요. 네, 여기 보시면 보라색 눈동자 안에 별이 있죠? 안구 뽀뽀 타임! 다 뽑아버려. 네, 이렇게 안구도 끼워줬어요. 그리고 가방에 이렇게 별 참도 달아주었어요. 달아주니까 뭔가 멜로우 느낌이 나서 꽤 만족스러웠어요. 네, 안구 기계를 먼저 조립을 해보고 어울리는지 한번 보았어요. 오, 은색, 검정색, 보라색, 연보라색. 네, 이제 눈줄도 달아줄 거고요. 머리통도 붙여주고 가발도 붙여주고 그리고 이발을 해주었어요. 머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길이 조절도 해주고 멜로우의 옆머리도 만들어 주었어요. 머리 다듬기. 네, 요렇게 그림처럼 해주었답니다. 그리고 어머님께서 옷도 같이 보내주셨는데요. 예쁜 교복. 어, 빨리 입혀봐야겠어요. 그리고 안에 있는 블라우스 빠르게 입혀보겠습니다. 슉슉슉슉슉슉. 네, 그리고 머리핀을 만들어줬어요. 별 머리핀과 별 머리끈을 만들어줬는데요. 폴리머 클레이로 구운 후에 레진으로 마무리했어요. 네, 머리에 핀도 꽂아주고 별도 묶어주고 또 별도 묶어주고 완성! 어어. 주인공 꼬마 아가씨가 좋아하면 좋겠네요. 네, 이번 커스텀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한번 눈 확인해 볼까요? 눈을 떠보아라. 으, 으, 연보라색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으, 안녕. 주인 찾아가서 행복하렴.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뿅.
살아갈 힘주는 보물 같은 너, 두근두근 심장 소리, 선물로 내게 온 기적 같은 너. 세상 가장 빛나는 별은 너. 온 세상 밝게 비춰주는 너. 키가 조금 커도 조금 작아도 하나뿐인 너를 사랑해. 세상 가장 빛나는 별은 너. 온 세상 환하게 비춰주는 너. 눈이 조금 커도 조금 작아도 하나뿐인 너를 사랑해. 하나뿐인 너를 정말 사랑해. 사랑해.
쿠키 있어요, 쿠키, 쿠키.
이거 뭐지? 우와! 진짜 예뻐! 우와. 좋아요, 너무 예뻐요. 최고예요.
바이바이.